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아멘. 자, 오늘 신랑과 신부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시고 우리는 이미 결혼하기 전에 공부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오늘 주례 아주 짧게 할게요. 오늘 두 사람이 전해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가 고민했는데 오늘 이 주례의 본문은 뭐냐 하면 전도서잖아요. 전도서를 가지고 제가 복된 선택이라고 했어요. 네. 왜냐하면 사람들은 다 선택하며 삽니다. 네. 오늘도 이 결혼식장 선택했죠? 네. 뭐 많은 하객들도 선택해서 이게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선택 앞에 제가 복된이라고 적은 이유가 있어요. 저는 오늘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 복은 뭐냐 하면 함께라는 복입니다. 어떤 복이라고요? 예, 함께라는 복입니다. 이건 엄청나게 중요한 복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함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신랑과 신부가 이제 오늘 결혼하잖아요. 그 전까지는 혼자였어요. 그죠? 혼자였고 혼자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뭐예요? 결혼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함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이 함께 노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 보니까 함께 수고하는 것이 좋은 상을 받는 복이 되는 거예요. 두 사람이 이제는 선택했잖아요. 그죠? 이 선택 앞에다가 복된 선택을 넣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뭐냐면 두 사람이 함께 수고하는 것이에요. 예, 결혼하면서 네 것 내 것 따지지 말고 두 사람이 함께 수고하고 수입도 함께 받아들이고 지출도 함께 결정해서 이게 함께라는 복이에요. 이 복을 오늘 전도서 오늘 어, 솔로몬이 이야기하는 그 복을 첫 번째 복을 꼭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떤 복이냐면 혹시라는 복이에요. 처음 들어봤죠? 네, 함께라는 복은 들어봤잖아요. 그래서 뭐 함께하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혹시라는 복이에요. 제가 왜 혹시라는 복이를 선택을 했냐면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십 절에 보니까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다시 말하면 신랑이 넘어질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신부가 넘어질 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네. 이때가 뭐예요? 혹시 혹시 두 사람이 살아가다가 신랑이 넘어질 때 있을 때 혹시 두 사람이 있으면 그 화를 면할 수 있는 거예요. 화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이 복은 뭐냐면 내가 받는 것만 복이 아니라 나에게 닥칠 화를 줄이는 것도 복이에요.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사랑하잖아요. 사랑할 때에 혹시 신부에게 살다 보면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신랑이 존재하는 이유는 혹시 내가 우리 고은자매를 사랑하는 아내를 도와줄 수 있다면 고은자매가 받아야 될 그 어려움이 반감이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이에요.
우리 고은자매도 마찬가지. 우리 신랑이 살다가 어려울 수 있을 수 있겠죠. 그럴 때 보면 어떡합니까? 내가 있기 때문에 그 화가 반이 된다면 이게 또 다른 복이에요. 그래서 두 사람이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선택은 선택인데 어떤 선택이라고요? 복된 선택인데 함께라는 복과 그 다음에 혹시라는 복. 예. 혹시 내가 내 남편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게 복덩어리예요. 혹시 내가 내 아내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게 복이에요. 사람들은 그걸 복으로 생각 안 해요. 야, 내가 잘해준 거야, 기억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복이에요. 오늘 이 말씀 제가 제 스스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좋은 본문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두 사람에게 이 복된 선택, 함께라는 복과 혹시라는 복이 두 사람의 가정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사람 마주보세요. 자, 오. 네. 신랑에게 마이크를 좀 주시겠습니까? 네. 네. 신랑에게 주시고. 자, 우리 오늘 어, 신랑이 자기의 입술로 얼마나 복된 선택을 했는지에 대해서 아내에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준비됐죠? 우리 피아노 반주 조금만 해주실래요? 아주 약하게. 예. 신랑 서약.
나 신랑 전병국은 지금 앞에서 유고은 씨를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나의 아내로 삼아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성경의 가르침대로 이 여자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며 위로하고 도와주며 진실한 남편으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킬 것을 확실히 서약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서약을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제 신랑의 서약을 받았습니다. 이제 신부가 어, 오늘 마음을 다해서 우리 신랑 한 발 앞으로, 네, 신부의 서약을 잘, 들, 잘 들으세요. 자, 신부 서약!
나 신부 유고은은 지금 앞에선 전병국 씨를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 앞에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나의 남편으로 삼아 한평생 살아가는 동안 성경의 가르침대로 이 남자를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며 위로하고 도와주며 진실한 아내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조를 굳게 지킬 것을 확실히 서약합니다.
여러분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사람이, 아니, 두, 두 사람이 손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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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보세요. 자, 두 사람이 서로 마주보세요. 네. 딱 마주보세요. 네.
눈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성혼 공포하겠습니다. 신랑 전병국 군과 신부 유고은 양은 하나님과 친지들 앞에서 평생토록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진실한 부부의 도리를 다할 것을 굳게 서약하였으므로 이에 부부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여러분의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님 올라오십시오. 우리 신부 아버님 올라오십시오. 예. 위에 뒤로 올라오십시오. 신랑 아버님은 신랑 뒤에 가서 두 손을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신부 아버님도 이쪽으로 오시겠습니까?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신부 뒤로 가셔서, 예. 신부 뒤로 가셔서, 예. 사랑하는 딸 어깨 위에, 어깨 위에 두 손 올려주시고, 우리 시, 신부는 이렇게 좀 이쁘게, 아니, 앞으로 이렇게. 신랑은 그 위에 올라야지. 이렇게, 이렇게. 자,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함께 오늘 신랑과 신부는 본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그리고 신랑의 아버지와 신랑의 신부의 아버지는 떠나보내는 아들과 딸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을 빌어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하객들은 오늘 이 장면이 여러분에게 생생한 한 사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잠시 동안만 여러분 우리 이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함께 머리 숙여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신랑과 신부가 이제 복된 선택을 하며 두 사람이 손을 포개며 기도합니다. 신랑이 뒤에 수십 년 동안 아껴주시고 키워주시고 보살펴줬던 아버지가 두 손을 올렸습니다. 오늘 그 사랑하는 딸을 잘 키우셨던 아버지가 두 손을 올렸습니다. 하나님, 오늘 모든 하객들이 종교를 떠나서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오늘 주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이 기도의 장면 위에 저들의 평생 잊혀지지 않는 놀라운 생생한 장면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결혼 예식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신랑과 신부가 두 손을 맞잡고 기도합니다. 신랑의 아버지와 신부의 아버지가 떠나보내는 아들과 딸을 위해서 마지막 두 손을 어깨 위에 얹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하객들이 진정으로 마음을 담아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첫 출발을 감당하는 이 귀한 신랑과 신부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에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은혜들을 감당케 하시고 반드시 어려움이 있지만 함께라는 복과 혹시라는 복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젊은이들의 좋은 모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의 기도가 이들 가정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결혼 축하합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기억되길 바랍니다. 우리 신랑과 신부와 양쪽 우리 어르신이 하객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모님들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 신랑과 신부는 그 자리에서 뒤를 딱 돌아보시면 됩니다. 예, 뒤를 딱 돌아보시고, 예, 뒤만 딱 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축도하고 모든 결혼 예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신랑 우리 전병국 형제와 신부 유고은 자매가 이제 한 가정을 이루고 복된 선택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선택에 놀라운 복된 결과가 저들 가운데, 우리 가운데 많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함께하심이 오늘 두 사람이 가는 모든 걸음걸음 위에 양가 부모님들과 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일가 친척들, 친구들, 하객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신랑 전병국 군과 신부 유고은 양이 희망의 첫 발을 내딛습니다. 두 사람이 한마음 한뜻으로 나아가는 길에서 항상 주님의 축복과 은총이 함께하도록 내빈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행진.
It's a beautiful night. We're looking for something dumb to do. Hey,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Is it the look in your eyes, or is it this dancing juice? Who cares, baby? I think I wanna marry you. Well, I know this little chapel on the boulevard we can go. No one will know. Oh, come on, girl. Who cares if we're trash? Got a pocket full of cash we can blow. Shots of Patron. And it's on, girl.
이상으로 신랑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